어? 척척척. 아, 하나 더 있지. 하나 더 있지. 아, 칼리 있네. 오씨. 어, 알링형? 거기.
어?
You're the last one.
한 명 더, 한 명 더.
오.
블루 계단.
아! 아, 진짜 아깝다.
아깝다. 그쵸.
애쉬 컷. 애쉬 다운. 오, 씨까. 오, 씨, 놀래라.
예,
삼 번 비행 칼리. One tap? 어? 아! 어, 뭐야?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? 노매드?
확인.
비질 이 층이었어. 거기 한 명 있어. Nice. Nice. 흰개 사운드, 흰개. 흰개.
와, 씨, 다 잡았다.
하나 더, 하나 더 흰개.
카피. 그렇지! Nice! 나 육십 퍼센트에서 하나 주더라? 이 거지 같은 거? 아, 그래도 보라색 하나. <gasps> 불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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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잡았고. 무조건. 애쉬 컷.
Nice. 뭐야?
이드락이야. 소피아 컷. 어? 오. 오, 오, 오. 안 와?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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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아니 뭐해! 아니 뭐해! 왜 그걸 못 맞춰? <laughs>
와, 방패 사기네. 와.
어.
뭐야?
아니 왜? 역시 이거 누가 뚫으라고 이거. 일단 프로스트 에거 컷.